보면 그러니까 밑에 천천히 해보자. 삼 플러스 루트 육하고 삼 마이너스 루트 육일 때 어, 아래에도 삼 마이너스 루트 육을 곱하고 위에도 어, 삼 마이너스 루트 육을 곱하면 걔 어떻게 되냐면 합차 공식에 의해서 구 마이너스 육 하고 얘는 그 곱셈 공식이니까 삼 마이너스 루트 육을 제곱하면 구 플러스 육 마이너스 육 루트 육 해서 삼 마이너스 육 루트 육 이렇게 돼서 그럼 삼분의 삼 마이너스 육 루트 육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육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치? 그러면은 여기는 재밌는 게 이게 반대 과정이야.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일 플러스 이 루트 육이라고 그냥 바로 나오게 돼. 그러면은 얘를 빼라고 했지, 그치? 얘를 빼라고 했으니까 걔가 어떻게 되냐면 어 마이너스 사 루트 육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치? 그래서 빼랬으니까.